들은 비용을 점점 줄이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자동차 생산업체는 공장 자동화도 되고 있지만 이 정비를 하는 인력이 교체가 되고 로봇 개가 오히려 정비 수를 쓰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 만큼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나 로봇을 꼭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섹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히든카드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S&T 모티브와 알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상 오늘도 로봇 종목을 가지고 온 건데 약간 변형된 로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T 모티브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업 자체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근데 요새 이제 산업이 점점 변화가 되면서 현대차도 지금 로봇에 집중을 하고 있고 테슬라도 로봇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런 자동차 부품 업체도 이에 따라서 부품 업체조차도 로봇 쪽으로 어느 정도 부품 생산을 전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S&T 모티브라든지 자화전자와 같은 이런 종목들이 로봇 사업을 하지 않고 있다가 로봇 쪽으로 전향을 하게 되면서 새롭게 편입된 종목이 바로 S&T 모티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알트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모바일 사업을 영위하는 통신 쪽과 어떻게 보면 연관성이 있는데 앞으로 향후에 대한 사업 진행 방향이 AI나 로봇 쪽으로 갈 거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으면서 새롭게 로봇 쪽으로 편입되는 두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어느 정도 주가에는 로봇에 대한 모멘텀이 반영이 되고 있지만 아직 상승하지 못한 로봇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서 이런 부분 이제 차트를 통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T 모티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 사업 자체는 로봇보다는 자동차 부품업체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이제 자동차 부품업체들이, 즉 자동차 부품에도 감속기라는 부분이 들어가게 될 텐데 이러한 부분이 이제 로봇 쪽으로 편입이 된다는 뉴스와 함께 최근에 어느 정도 거래량과 함께 주가 상승이 제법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단 전에 있었던 고점대 물량을 한번 소화하고 내려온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의미 있는 자리는 34,600원 수준이 일단 돌파가 되면 넘어가게 되면 이제 주요 저항이었던 자리를 지지로 바꾸면서 상승을 보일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즉 현재는 이 구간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넘나들고 있는 만큼 여기에서 완벽하게 지지를 받게 되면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목표가는 37,000원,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31,400원으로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송이 나가는 이 시점에 좀 주가가 좀 움직이고 있긴 한데 일단 맞춰가지고 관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주가를 받쳐주는 자리대가 3,750원대에서 3,500원 사이대에서는 주가가 항상 밑받침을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자리에서도 매수 가능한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분히 주가가 지금 하향한 상태에서 로봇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에 대한 재료가 새롭게 생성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